이번에는 관객이 생각한 숫자 알아맞추기 마술을 해볼 겁니다. 관객은 이 종이에 자신이 일부터 구십구까지 생각한 숫자 하나를 적어주시고 화면에 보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종이를 잘 접어서 앞에 놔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저는 눈을 감고 있겠습니다.
됐어요.
네, 그러면은 저는 이제 관객이 생각한 숫자 한번 알아맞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A, 이 카드에 관객이 생각한 숫자가 있을까요?
아니요.
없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 B 카드에는 있을까요?
있습니다.
네. 그렇다면 이 C 카드에는 있을까요?
네, 있어요.
네. 그렇다면 이 D 카드에는 관객이 생각한 숫자가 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
네. 그렇다면 이 E 카드에는요?
있어요.
네. 이 F 카드에는 있을까요?
네, 있어요.
음, 이 G 카드에는 있을까요?
아니요.
없군요. 그렇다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관객이 생각한 숫자는 칠십칠입니다. 그러면 관객이 생각한 숫자가 칠십칠이 맞을지 한번 같이 볼까요? 네, 이렇게 칠십칠이 나왔습니다.